통합사회 지리 영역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책을 소개하면서 수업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총 4권의 책인데 4권의 책 모두가 환경과 관련된 주제로 유명한 책들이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좋은 책들입니다. 첫 번째는 헬레나 노르베리 호지가 쓴 오래된 미래라는 책으로 라다크로부터 배우다라는 부제가 달린 책이에요. 아마도 이제 우리보다 보다 자연환경과 밀접한 삶을 영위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자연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 되겠고요. 비슷한 책이 이제 밑에 있는 책인데 류시화 시인이 번역을 한 나는 왜 너가 아니고 나인가. 이 책은 아메리칸 원주민이 연설문을 작성한 거를 이제 참고한 책입니다. 근데 지금 류시화 시인이 엮은 책은 조금 분량이 길어요. 거의 1000페이지 가까이 되는데 조금 분량이 부담스러운 친구는 우리 학교에 그 오른쪽에 있는 책, 요 어떻게 공기를 팔 수 있다는 말인가 라는 책이 도서관에 이제 소장되어 있더라고요. 조금 더 이제 분량이 작으니까 빨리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친구들은 먼저 어떻게 공기를 팔 수 있다는 말인가를 빌려서 읽어보고 마음에 들면은 다시 나는 왜 너가 아니고 나인가를 읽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실 환경 분야에서 가장 또 베스트셀러는 침묵의 봄, 레이첼 카슨이 쓴 책이 될 텐데요. 환경 주제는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어떤 분야, 어떤 영역에서도 이제 걸고 물어볼 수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고전 반열에 오른 이러한 침묵의 봄, 이런 책을 읽어두면은 분명히 이제 나중에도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책 소개 여기까지 마치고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대단원 2를 좀 마무리할 수 있는 단원이 되겠는데요. 앞서 자연환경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좀 종합해 보고요. 다시 나아가서 다음 중단원 3에 해당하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자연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크게 인간 중심주의와 생태 중심주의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봤는데요. 자연에 대한 이 동양에 대한 시각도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인간과 자연의 관계 변화해서 이제 인간 중심에서 벗어나서 자연과의 유기적 관계를 지향한다. 빈칸 1번은 유기적 관계. 우리 인간이 자연과 굉장히 긴밀하게 상호작용한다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두 번째, 인간은 생태계의 구성원으로서 자연에 속해 있으며 다른 존재들과 서로 의존하여 살아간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인식하고 있어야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 앞서서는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칸트 혹은 레오폴드까지 주로 서구에서 이런 자연환경에 대한 관점을 두 가지로 나누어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동양에서의 관점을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 유교, 불교, 도가 세 가지로 구분해서 대표적인 내용들을 성리대전, 화엄경, 장자라는 책의 한 발췌한 내용을 통해 세 가지 우리 동양에서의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교. 유교에서는 지금 성리대전의 내용을 살펴볼게요. 하늘은, 여기서 하늘이 이제 자연을 좀 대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나의 아버지며 땅은 나의 어머니다. 마찬가지, 땅도 마찬가지 자연을 대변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와 같이 작은 존재도 이들 가운데서 친밀한 위치를 발견한다. 그러므로 우주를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을 나는 나의 몸으로 여기며 우주를 이끌고 가는 것을 나의 본성으로 여긴다. 모든 사람은 나의 형제자매며 만물은 나의 식구이다. 유교의 사상을 엿볼 수 있는 이 성리대전에서는 모든 사람은 나의 형제자매며 만물은 나의 식구다. 여기서 이제 만물, 이제 자연이 될 수 있겠는데요. 자연을 우리 별개로 생각하지 않고 나의 한 식구다라고 이야기하는 측면에서 우리 앞에서 봤던 좀 자연을 중시하는 태도에 가까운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유교에서의 또 중요한 생각을 보면은 빈칸 2번에 천, 인, 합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본래적 가치를 지닌 만물에 우리 유교에서는 인이라는 게 또 하나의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이 천일합일은 결국에 하늘, 자연을 대변하고 있죠. 다음에 인간이 하나가 되어서 모든 만물에 우리 인간이 인을 베풀 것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동양에서 두 번째로는 불교를 살펴볼 텐데 화엄경의 내용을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의 작은 티끌 그 가운데서 수많은 세계들을 모두 본다. 한 개의 티끌에서 그런 것처럼 일체의 티끌마다 모두 그러해 온갖 세계 그 가운데 다 들어가니 이것은 헤아릴 수 없는 일이다. 조금 내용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결국에 하나의 작은 것에서부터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불교에서 이렇게 모든 대상 하나하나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고 이러한 관점을 연기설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연기설을 통해서 내가 작은 대상 하나하나, 마치 티끌 하나에도 영향을 주고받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모든 생명체에 자비를 베푸는 게 불교에서는 중요한 어떤 생각이 되겠죠. 그래서 불교에서 특히 조금 더 교리가 강한 계열의 승려들을 보면은 지나갈 때 벌레들을 밟지 않게끔 빗자루로 바닥을 쓸면서 이동하는 모습도 신기하게 받아들여지죠. 자, 다음 세 번째, 동양에서의 자연관 세 번째는 도가인데요. 장자의 내용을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도 땅도 나와 함께 태어났으며 만물이 나와 더불어 하나다. 여기서도 이제 만물, 결국 자연과 내가 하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도가에서는 특히나 이 자연 속에서 유유자적하는 삶을 강조하죠. 이러한 태도가 담긴 도가의 중요 키워드로는 무위자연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결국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중시한 태도를 도가에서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세 개의 동양에서의 자연관을 살펴봤는데 사실 서양의 생태중심주의가 태동하기 이전부터 자연과 하나 되어 우리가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일찍부터 해왔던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중단원 3으로 넘어가서 이제 이 환경 문제, 그 다음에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이제 우리 지구가 직면한 환경 문제가 너무 다양하고 좀 스펙트럼이 넓은 것 같아요. 지금 종류만 간단하게 나열해 볼 텐데요. 지구온난화, 사막화, 오존층 파괴, 산성비, 생물종 감소, 열대림 파괴 이런 것처럼 사실 정말 다양한 이 환경 문제가 우리 지구에 직면되어 있습니다. 거의 주제 하나당 1시간 수업해도 모자라지 않을 정도의 많은 내용을 담을 수 있지만 일단 우리는 먼저 이러한 종류의 환경 문제들이 있다 정도를 파악하고요. 어떻게 이렇게 세계적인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틀에서는 정부가 노력을 해야겠고요. 그 다음 뒷장으로 시민단체, 그 다음 기업, 그 다음에 소비자 혹은 여러분처럼 개개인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는지 총 4그룹을 분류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정부 같은 경우는 이 규제와 예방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겠네요. 오염물질이 배출되는 경우 처벌하거나 이제 부담금을 부과하는 방법이 규제의 한 측면이 되겠고요. 또 다른 측면에서는 예방하는 측면이죠. 예를 들어 이제 친환경적인 사업가, 정말 깨끗하게 어떤 정화시설을 통해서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배출하는 그런 기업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보조금을 지급하는 게 예방적인 차원이 되겠죠. 또 한편으로는 대규모의 사업 개발을 할 때 그 사업이 환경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를 미리 이제 평가해보는 환경영향평가라는 제도가 오늘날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환경오염을 예방하는 게 가능하겠죠. 더불어서 환경 친화적인 정부 정책들도 몇 가지 살펴볼 텐데요. 예를 들어 친환경 제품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것. 우리 이제 마트 같은 데 보면은 친환경 제품에 친환경 제품이라는 마크가 이제 표시되어 있는 것도 살펴볼 수 있겠고요. 또 친환경 산업을 육성하고, 예를 들어 전기 자동차를 국가가 지원해 주는 것도 한 측면이 되겠죠. 더불어 청정과학기술 에너지를 연구하거나 이제 개발하는 것을 장려하는 것도 친환경적인 정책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환경 문제라는 게 작은 지역 하나의 국가만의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보다 큰 스케일, 큰 범위에서 국가와 국가, 즉 세계가 협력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국제적인 협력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람사르 협약은 빈칸 5번에 이제 습지가 됩니다. 이 람사르 협약은 습지 파괴를 막고 특히 습지에 서식하는 물새를 보호하기 위한 국제적 협력에 해당하고요. 두 번째, 몬트리올 의정서에서는 오존층의 파괴, 즉 오존층이 자외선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오존층이 파괴되는 것을 막기 위해 염화플루오린화 탄소의 사용을 이제 금지한 협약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과거 냉장고에 들어갔던 냉매제에서 이 해당하는 화학 성분이 많이 배출되었는데 이거를 규제함으로써 오늘날에는 오존층의 파괴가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에 이르렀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다음 세 번째, 바젤 협약에서는 유해 폐기물, 이 유해 폐기물이 국가 간에 이동하고 그 다음에 그 국가 간에 또 처리가 되는 과정을 또 통제하는 협약이 되겠고요. 그 다음 기후협약 변화에서는 특히 이제 기후 중에서도 가장 큰 이슈인 지구온난화, 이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 온실가스를 규제한 협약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기후변화협약이랑 교토의정서, 파리기후협약 세 가지는 사실 모두가 지구온난화와 관련된 협약이 되겠어요. 그래서 시기별로 점차 협약의 내용이 구체화됩니다. 먼저 그럼 교토의정서를 볼까요? 92년도에 있었던 기후변화협약에서 온실가스를 규제했고, 교토의정서에서는 보다 더 구체적으로 감축 목표치를 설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 2015년 파리 기후협약에서는 보다 더 큰 지구적 차원, 세계 모두 이제 동참해서 새로운 기후체제를 출범하기를 약속하게 되었죠. 그 다음 이제 빼놓고 간 게 생물 다양성 협약에서 지구상의 생물종을 보호하기 위한 협약이 되겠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시민단체의 노력은 어떤 게 있는지 볼게요. 크게는 감시와 지원이 있겠죠. 첫 번째, 감시에서는 정부, 기업, 개인 등이 어떤 환경오염 행위를 하지 않도록 견제하는 역할을 해야 되겠고요. 두 번째, 지원의 역할에서는 각종 환경운동을 전개하는 주체가 또 시민단체가 되겠습니다. 다양한 NGO 단체들이 있죠. 뭐 그린피스라든지 하는 환경 NGO 단체들은 이렇게 환경운동을 전개해서 사람들이 환경 문제를 보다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혹은 적극적인 행동에 나설 수 있게 홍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혹은 환경보호 실천 방안 교육, 다음에 환경 친화적 행위를 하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시민단체들이 하더라. 다음 이제 기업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면은 결국에는 친환경 경영을 추구해야 돼요. 기업에서 어떤 제품을 생산하거나 만들어낼 때 환경을 파괴하는 요소를 최소화하는 것이죠. 생산 단계에서는 정화시설을 확보한다거나 친환경 기술 개발 및 상품을 생산한다거나, 그리고 이 만들어진 물건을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과정인 유통의 과정에서는 이 과정을 간소화할수록 환경오염이 줄어들겠죠. 왜냐하면은 이동이 줄어들수록 석유나 이동에 드는 어떤 오염물질의 배출이 줄어들겠죠.
혹은 친환경 상품을 우선 공급하거나 진열할 때 이제 친환경적인 산업이 더 성장할 수 있겠죠. 다음, 폐기 단계에서도 기업의 역할을 보면은 자연 상태에서 쉽게 분해되는 재질을 사용하는 거죠. 너무 막 비닐, 플라스틱 사용하지 말고 종이로 된 포장을 사용하는 게 최근 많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선생님도 어디 화장품을 인터넷 구매해 보니까 그 스티로폼 대신에 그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게 이제 들어가서 뭐라 그러죠? 충격 완충제 역할을 하는 모습도 봤어요. 혹은 과대 포장을 지양하고 재활용을 통한 상품을 제조하는 이 과정도 기업에서 할 수 있는 친환경적 경영이 되겠죠. 자, 이제 수업 활동에서는 여러분들이 개개인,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내가 할 수 있는 환경을 위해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요. 이어서 오늘도 이제 선생님이 노래를 준비했어요. 포카혼타스라는 선생님이 또 좋아하는 디즈니 애니메이션인데 Color of the Wind라는 노래, 오현준이라는 좀 오래전인가요? 오현준이 바람의 빛깔로 번역하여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노래인데 이 노래를 듣고 연상되는 이미지를 한번 그림으로도 그려보는 작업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예, 수업 시간도 열심히 참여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통합사회 지리 영역 2단원에 해당하는 내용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